다음은 최원석 의원님 나오셔서 조례안에 대한 브리핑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복지위원회 위원 최원석입니다. 본 위원이 대표 발의한 조례 제정안건에 대하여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의 조례명은 세종특별자치시 행복아파트 저소득 원주민 임대료 일부 감면 조례 제정안입니다. 조례 내용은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로 생활터전이 편입되어 주거지를 상실한 저소득층 주민을 위해 건립된 도램마을 칠, 팔 단지 임차인 중 저소득층 주민을 위해 주거, 아, 주거비 일부를 보조함으로써 주거 안정에 이바지하자는 것으로 임대료 할증분 감면 대상과 내용, 방법 등을 구체화하였으며 부정수급자에 대한 환수 조치 등을 규정하였습니다. 본 조례 제정으로 주거복지 수준 제고에 기여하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본 의원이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행복아파트 저소득 원주민 임대료 일부 감면, 일부 감면 조례 제정 조례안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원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